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처음 단어는 stand입니다. stand 하는 것은 서다, 서 있다. Stand의 그 형태는 stand, stood, stood 이렇게 바뀌죠. stand, stood, stood. 저 서다 하는 말을 설 입자 써가지고 立つ, 立つ, 서다. 立っている, 서 있다. Stand up, please. 이것도 명령문. Stand up, please. 일어서세요 하는 말이죠. 일어서세요. 그럼 立ってください,立ってください, 서주세요. 立ってください, 서세요 하는 말. 그 다음 stand still, stand still. 어, still은 부사예요. 조, 조용히 서라 하면 가만히 서 있거라. Stand still. じっと 하는 말이 보이는데 じっと,じっと 하는 게 가만히, 가만히 서 있으라. じっと立っていなさい.じっと立っている죠, 그죠? いる. 가만히 서 있다. 근데 그게 명령문이 되니까 じっと立っていなさい. 그 다음에 he is standing by the window. He is standing by the window. 그럼 그는 창 옆에, 창문 옆에 서 있다. 그럼 彼は窓のそばに立っている.窓 하는 게 창이죠. 窓のそば,そば 하는 거는 옆, 곁 하는 뜻입니다. 에, 이게 곁 측자죠. 그죠? 측자. 우리가 뭐 우측, 좌측 할 때 쓰는 말. 음, 그럼 彼は窓のそばに立っている. 그럼 그는 창문 옆에 서 있다. 그 다음 단어는 점프입니다. 점프는 뛰어오르다, 뛰다. 점프, 도약. 저 일본어 보면요, 飛び上がる,飛び上がる. 뛰어오르다 하는 뜻입니다. 뛰어오르다. 이게 이 도자가 아까 제목에서도 했던 것처럼 그죠. 음, 뛸 도자예요. 뛸 도자. 꽤나 좀 어렵게 생겼지만은 음, 뛸 도자입니다. 飛び上がる 뛰어오르다 이런 말이고, 飛ぶ 하는 게 뛰다. 아까 跳ねる도 있었죠. 그러니까 뛸 도자가 읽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飛ぶ도 있고 跳ねる도 있습니다.
근데 사전을 찾아보면 飛び上がる飛ぶ 이렇게 할 때 뛸 도자 대신에 그 날 비자, 그죠? 날 비자, 비행기 할 때 비자, 요거를 써가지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飛び上がる. 또 飛ぶ도 마찬가지, 날 비자 써가지고 飛ぶ 이렇게도 표기하니까 참고로 기억해 놓으세요. 저 점프를 일본말로는 ジャンプ로 해놨습니다. ジャンプ. 그 다음 도약을 跳躍. 도약을 한자말 그대로 읽을 때는 跳躍입니다. 跳躍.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I jumped into the moving train. I jumped into the moving train. Moving train 하니까 움직이고 있는 열차죠. 움직이는, 움직이고 있는 열차에 뛰어올랐다. I jumped into the moving train. 음, 그래서 일본말 보면 私は走っている列車に列車に飛び乗った. 어, 나는 走っている 달리고 있는 列車 열차를 이렇게 씁니다. 列車列車に飛び乗った.飛び乗る 뛰어오르다, 뛰어서 타다 한 뜻이죠. 私は走っている列車に飛び乗った. 어, 요 말을 보면은 그죠? 이게 생각이 납니다. 음, 우리가 그 지하철 같은 데에서 그죠? 지하철이 막 그 문이 열려가지고 바로 닫히기 직전에 뛰어 올라서 타는 경우가 있죠. 그죠? 어, 그런 때 쓰는 말이 이 駆け駆け込み 음, 駆け込み乗車 하는 말이 있어요. 駆け込み乗車 승차. 저 駆け込み乗車駆け込み 조, 乗車. 이 말을 기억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이 駆ける는 아까 구보할 때 나온 건데요. 駆け込み乗車. 그러니까 지하철 같은 데서 문이 닫히기 직전에 뛰어 올라서 타는 거를 얘기합니다. 좀 위험하긴 하죠. 그죠? 駆け込み乗車. 자, 그 다음 보면은 broad jump, long jump. Broad하는 걸 원래 넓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Broad jump 하는 말은 넓이 뛰기를 얘기합니다. 넓이 뛰기.
그래서 일본말로는 幅跳び, 幅, 이 幅라는 말이 폭입니다. 폭. 폭이 넓다 할 때 幅跳び, 幅跳び 하는 게 넓이 뛰기 또는 멀리 뛰기. 예, 멀리 뛰기를 영어로는 long jump 해놨는데 이 幅跳び 하면은 넓이 뛰기도 되고 멀리 뛰기도 됩니다. 그 다음 high jump는 높이 뛰기가 되겠죠. 그래서 高跳び, 高跳び, 高跳び 높이 뛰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동사는 turn입니다. Turn, 돌다, 돌리다, 또 뭐뭐로 변하다, 뭐뭐로 되다, 바뀌다 뭐 이런 뜻이죠. 자, 일 번을 보면 回る, 이게 회자인데 그죠? 돌회자죠. 돌회. 回る 하는 게 돌다. 그 다음 回す, 이건 타동사입니다. 돌리다입니다. 돌리다. 그 다음 曲がる, 曲がる 이게 굽을 곡자잖아요. 그죠? 곡자. 그래서 이게 어떤 방향, 방향을 바꾸다. 방향을 바꾸다. 또는 음, 돌다, 돌다 이런 뜻이 쓰이고요. 그 다음 変わる, 変わる는 자동사고 変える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変わる는 변하다, 이게 변할 변자죠. 변하다, 바뀌다 이런 말이고, 変える 하는 거는 타동사니까 바꾸다가 되어 있습니다. 바꾸다. 그 다음 뭐뭐니 나루, 뭐뭐가 되다 하는 말을 이렇게 쓰죠. 뭐뭐니 나루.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 earth turns round the sun. The earth turns round the sun. The earth 하는 거는 지구를 얘기하죠. 지구. 그래서 지구와, 이게 지구가 돼야 됩니다. 우가 있어야 됩니다. 지구. 지구와 太陽の周りを回っている。地球は太陽の周りを回っている. 그럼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다. 回っている. 그 다음 we turned to the corner to the left. 우리는 코너, 모퉁이를 돌아서 왼쪽으로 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we turned the corner to the left. 우리는 모퉁이를 돌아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私たちは角を曲がって左に行った. 角 하는 게 모퉁이. 예, 이 앞에서도 하면 있습니다. 私たちは角を曲がって.
예, 모퉁이를 돌아서 左に 있다. 左 하는 게 왼쪽, 左に 있다. 히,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 the snow, snow turned to rain. Snow는 눈이고 rain은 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雪와 雪は雨に変わった. 雪 이게 눈이죠. 雪は雨に変わった. 雨 비. 雪は雨に変わった. 아, 눈은 비로 바뀌었다. 그 다음 fall입니다. Fall, fall 하는 건 떨어지다, 쓰러지다. 또 명사로 쓰이면은 가을이 되죠. 저 동사 형태는 fall, fell, fallen. Fall, fell, fallen. 저 떨어지다 하는 말을 떨어질 낙자 써가지고 어, 落ちる라고 있습니다. 落ちる, 떨어지다. 그 다음 降る, 요, 이 降る 하는 거는 그 강자예요. 강자. 어, 우리 강수량 할 때, 그죠? 비, 비 오면은 강우량, 눈이 오면은 강설량, 합쳐가지고 강수량이라 그러죠. 이 떨어질 강자인데요. 음, 등급이 내려가는 것도 강등된다 그러죠. 근데 여기서 降る 하는 거는 어, 비나 눈이 떨어지다 할 때 쓰는 말이 降る. 비가 오다 하는 말이 雨が降る죠. 雨が降る. 降る라는 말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倒れる, 이게 도자입니다. 도자, 쓰러질 도자입니다. 倒れる 하는 거는 쓰러지다. 회사가 쓰러지는 걸 도산한다 그러는데, 그죠? 도산. 예, 그때도 이 글자 씁니다. 倒れる. 자, 그 다음 명사로 쓸 때는 가을인데, 음, 가을 추자 써가지고 秋라고 있습니다. 秋. 그 다음 複数形で,複数形 하는 거는 복수형. 복수형으로 사용될 때는 滝, 滝, 여기 무슨 글자일까요? 에, 용용자 옆에다가 이 왼쪽에 물숫자가 붙어 있는데, 에, 이게 폭포를 얘기합니다. 폭포. 滝 하는 게 폭포인데요. 음, 어, 복수형으로 쓰일 때 폭포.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면 그죠. 나이애가라 폭포할 때 이 말씀입니다. 자, 나이애그라, Niagara Falls. 자, 이렇게 써놓으면 나이애가라 폭포를 얘기하죠.
그 비, 비아그라 하는 말도 어, 비그에다가 나이아가라 요 말 붙인 말이라는 것이죠. 자, 예문 보겠습니다. Leaves, leaves are falling to the ground. Leaves are falling to the ground. 자, leaves 하는 말은 leaf에서 나온 말이겠죠. Leaf. 나뭇잎 할 때. 그럼 leaf의 복수형 leaves. Leaves are falling to the ground. 그럼 나뭇잎들이 땅에 떨어지고 있다. 코, 木の葉, 이 나무 목자죠. 木の葉が地面に落ちている.木の葉, 이 하 하는 게 잎사귀를 얘기합니다. 잎, 그 나뭇잎, 나뭇잎이 지면에 떨어지고 있다. 木の葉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또 コノハ라고 읽습니다. 코노하. 코노하로 읽어도 되고 키노하로 읽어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The fall is the best season for hiking. The fall is the best season for hiking. 그럼 가을은 하이킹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이다. 秋は 음, ハイキングにハイキングに一番良い季節だ. 그럼 가을은 음, 하이킹구, 하이킹에 가장 좋은 一番良い季節だ.季節 하는 게 계절이죠. Season, 이 season을 季節라고 읽습니다. 季節. 자, 그 다음 단어 가시죠. 자, 그 다음 단어는 stop입니다. Stop. Stop은 멈추다, 중지하다, 또 정지. 에, stop, stopped, stopped. 이 동사 형태가 그죠? 피자 하나 더 붙이고 stopped, stopped 이렇게 됐죠. 음, 저 일본어 보면은 이게 그칠 지자잖아요. 그죠? 그칠 지.止まる, 止まる 하는 게 그치다. 止める, 어, 止める는 이제 타동사입니다. 그치게 하는 거죠. 그 다음 停止する,停止 하는 게 정지. 예, 停止する 정지하다. 그래서 일본 어, 명사는 停止, 정지, 中止, 중지. 예, 이거는 중지가 되고, 이건 정지가 되죠.
음, 일본어는 그저 한자 공부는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예, 한자 공부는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The car stopped at the crossing. The car stopped at the crossing. Crossing 하는 거는 여기서는 교차로 얘기합니다. 교차로. 그래서 자동차가 교차로에서 어, 멈추었다, 멈춰섰다. その車は交差点,交差点 이게 교차로입니다. 우리처럼 교차로 길로자를 쓰지 않고 이 점자를 써놨어요. 交差点で止まった. 그 차는 교차로에서 멈췄다, 止まった. 그 다음 a bus stop, bus stop, 버스 정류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バス停留所,停留所 정류소, バス停留所 그냥 줄여가지고 バス停 요까지만 쓰기도 합니다. バス停, バス停. 그럼 버스 정류, 버스 정류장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a non-stop train, a non-stop train. Non-stop 하니까 이제 stop을 하지 않는 열차죠. 그래서 직행 열차가 됩니다. 직행을 쫓고라 있습니다. 쫓고, 쫓고 列車, 쫓고 列車, 직행 열차. 저, 어, 후반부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종종 이제 개인적인 얘기도 어, 시간 나는 대로 들려드리도록 하죠. 감사합니다.